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장동에서 당일 작업한 한우육회 소고기입니다. 육회는 지방이 적으며 살코기 덩어리인 우둔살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담백한 맛과 쫄깃한 식감으로 육즙이 풍부한 맛입니다. 원하시는 양만큼 주문하시면 당일 작업한 한우육회가 싱싱하게 배달되는데요. 역시 한국은 특급 배달입니다. 육회를 맛있게 드시려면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육회 소스를 넣고 쓱싹쓱싹 비벼 드시면 간단하면서도 엄청나게 맛있는 육회를 드실 수 있습니다. 고기 자체의 육향을 느끼실 수 있고 식감은 고기 자체에 찰기가 있어 쫀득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함께 먹을 때 맛있는 노른자 소스와 체다치즈를 함께 드셔보세요. 육회의 맛을 한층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부드럽고 고소하며 풍미가 일품인 한우 육회 먹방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쎄미 송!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고고!
맛있다.
쫄깃쫄깃 한우육회 정말 맛있습니다. 디저트 레몬. 좋다. 탄산수 마시고 와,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Good.